자, 여러분 오늘의 점심입니다. 요거 오므라이스 제가 한 건데 양배추 넣어서 만든 계란이거든요. 그 다음에 설탕 조금, 아, 설탕이 아니지, 스테비아 조금 넣었고, 그 다음에 요거 오징어채, 요거 고기볶음, 그 다음에 묵! 그리고 요거는 이게 계란이 하나라서 닭가슴살 하나 데워왔어요. 빨래가 안 보이니까 빨래통이 보이네. 잘 먹겠. 여러분 스테비아나 설탕은 조금이라도 넣어야지 감질맛이 확 살아나요. 훨씬 더 맛있다는 말씀. 나 지금 너무 그지꼴인가? <laughs> 요 묵을 한번 먹어볼까? 이거 맛있다. 고기볶음. <laughs> 배가 고팠어. 오늘 운동이 살짝 늦게 끝나가지고. 사실 이 닭가슴살은 유통기한이 확인 안 했는데 한 2년 전에 산 거긴 하거든요. 아, 왜 연결이 안 돼? 오늘도 넷플릭스를 보면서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다. 어떡해, 나 지금 너무 떨려. 걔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여러분, 잠깐만. 어떡해. 족발이었습니다, 여러분. 족발. 여러분 너무 맛있을 것 같죠? 족발, 그 다음에 비빔면이 아니라 이게 50분 걸린다고 써있는데 25분인가? 20분인가? 어쨌든 엄청 빨리 온 거예요. 근데 유나가 오늘 빨리 자줘가지고 이제 온 지 얼마 안 되긴 했어. 한 10, 20분? 20분밖에 안 됐어. 그래서 지금 면도 안 굳었어요. 아, 나 진짜 지금 너무 배고파. 잠깐만, 리뷰 이벤트 해가지고요. 아, 진짜 미쳤다. 잠깐만. 양이 좀 적은데 비쌌거든요? 얼마나 맛있는지 보겠어요. 이게 처음 시켜보는 곳이야. 근데 새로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족발이랑 우와. 리뷰 이벤트는 불족이거든요?
야들야들살. 아, 여기 직화 죽인다. 막 밑반찬이 많다 보니까 이것저것 찍어 먹게 되면은 요것도 먹고 이렇게도 먹어보고 싶고 저렇게도 먹어보고 싶고 해가지고 나만 그런가? 우선 쌈을 야무지게 싸볼게요. 이렇게 상추랑 깻잎이랑 해가지고 큰 놈 하나 고르고, 그다음에 요거 무말랭이, 그다음에 저는 생마늘을 참 좋아하는데 매운 걸 못 먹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너무 별죠? 우선 족발의 본맛도 느껴봐야 되니까 족발이 얼마나 맛있는 족발인지 새우젓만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 맛있는 살. 새우젓만. 엄청 야들야들하고 간은 많이 안 센 편. 이게 엄청 야들야들해. 그리고 살짝 달달한? 족발도 은근 취향 타거든요. <laughs> 짜장이 기웃기웃거리고 있어. 사실 족발이 남편이랑 같이 먹으면 남편이 족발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먹을 수가 없거든요. 씹었어. 그러니까. 와, 이거 너무 큰데? 딸기랑 빈츠 이렇게 먹을 거예요. 오늘 먹은 거 제가 대충 보니까 아침에 빈츠 5개 <laughs> 아침에 빈츠 5개, 빈츠 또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딸기, 그리고 족발이랑 막국수는 그거 다 먹었고요. 나 너무 많이 먹었는데? 그리고 점심에는 그 오므라이스랑 밥. 오므라이스랑 밥. 오늘 칼로리 대충 볼까? 족발 칼로리 한 1600에서 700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내가 이거 닦았나, 딸기?
마지막으로 하나다. 이거 어차피 먹으면 없어요. 유나도 아까 줘가지고 하나. 오늘 몸무게 53.4, 한 150g? 200g 정도 짰습니다. 족발 때문인 듯. 운동 끝나고 유나 하원한 다음에 바로 집 안 들리고 찜질방을 가기로 해가지고 찜질방에서 계란 먹고 밥 먹고 하면은 좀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입술 안 발랐다 나. 헐, 큰일 날 뻔.
유나도. 유나야 여기 봐.
유나야.
아이고 그거 어디가?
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봐. 야, 뭐 먹을 거야? 역시 계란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식혜 먹어야 되고.
치킨 너만 먹으면 돼.
그러면은 아이스티?
와, 봉지랑 미쳤나.
이거 얼마게 여러분? 이거 하나래?
하나에 얼마게?
이만한 거. 근데 크긴 크다.
무거워 집이어주다.
<laughs> 미안해.
<laughs> 소금
무거워 집이어주다.
유나 먹고 있는 것도 찍어줘.
매실.
무거워
근데 역광이다.
내가 찍어줄게.
집이어주다.
유나야.
무거워 집이어주다.
여기 보세요. 아?
마망.
대체 어디가 멍멍이지?
마마?
무거워 집이어주다. 뭐야?
유나야.
뭘?
여기 보세요. 제발요. <laughs> 유나야.
와, 유나 너무 귀엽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뭐해? 아, 너 받은 거야? 그 뭐지? 뭐 이자카야인데 스미노키?
어흥. 괜찮지?
여름
<laughs> 나간다. 유나, 그 엄마 들어갈게.
여름에도 운동을
들어와. 아이, 맛있어. 우와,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맛있게 먹을게요.
맛있을 것 같아. 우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엄마 혼자 먹지?
<laughs> 야, 얘 왜 이래? 왜 인상 써?
엄마 혼자만 먹어.
<laughs> 장난치는 거지?
혼자만 먹어? 너는?
먹어.
야.
아니 근데
뭐야? 뭐야?
칸초!
뭐야?
칸초!
뭐야?
칸초!
뭐야? 뭐야?
칸초! 야, 근데 다 부서져 있어. 옮기자. 거기로 옮기자. 아, 주세요. 어. 우와, 진짜 양이 되게 많네, 여기.
저기 그냥 풀로 키워도 되겠는데.
The former director of the Korean Central Intelligence Agency, the KCIA.
저땐 저런 세계적인 자리에서도 담배 필 수 있었어?
You swear to tell the truth?
그럴게.
CIA.
프레이저 위원장님, 이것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인권이 유린되고 이 자리에 선 이유는 한 사람을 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보, 박영각 알아?
바로.
응. 성적.
예, 안녕. 이거 된장찌개 밥이고요.
슬슬 먹어도 되지 않아? 이제 먹어도 돼?
응?
이제 먹어도 돼?
기다려.
얼마나?
맛보여.
뭐 흘렸다. 응, 지지 지지.
여러분, 앞머리는 무시해주시고요. 지금 살짝 늦어가지고 나갈 거고. 어제 또 너무 많이 먹어버렸어. 나 미쳐버려. 아, 진짜 요새 왜 이래? 어제 남편이 저녁에 닭강정을 먹었는데 치즈볼이 온 거예요. 그래서 치즈볼 2개 먹고 잤어요. 케이크도 먹었고. 아, 미쳐버리겠다. 우선 도 몰라.
운동하다 말고 갑자기 초코칩 마들렌을.
우와, 오늘도 지윤이를 만났어요.
안녕.
먹으려고 정식시켰는데 지윤이가 안 먹어.
너 먹을 않은 거지?
응.
편하진 않은데. 좀 더 마음 편하게 더 잘 되지 않았을까.
아, 그런
기억 안 난다니까?
양똑해. 아, 앞머리 그냥 이렇게 할까?
안녕.
야, 훨씬 예쁘게 나온다 그때보다, 그지? 이거 같이 먹으려고 티라미수를 시켰어. 너가 그나마 먹는 케이크라서.
아니 그 의자 준비하고
소리는 안 들어도 돼. 별 내용은 없어.
그거랑 소주
넌 스위트 진짜 자주 시키더라, 거기서.
이게 뭐 정해져 있으니까.
나 내일부터 진짜 칼식단 할 거라서 오늘 좀 많이 먹을 거야.
그럼 내일 언제 와, 근데? 그리고 2차
이거 계란 튀긴 거래요.
편하게 들어.
맛있다.
야, 경복궁에 누가 낙서하고 간 거 봤어?
응? 어디?
경복궁. 떨어지기 전에 작업해야 한다고 지금 긴급 투입됐대.
뭐가? <laughs>
아, 그냥 뭔가 좀 후회되는 게
잘 먹었다. 배불러?
응.
야, 있어요. 팝업스토어에서. 세상주악. 이거 진짜 어디 안 팔거든.
뭐 한다고?
어디 잘 안 팔아.
무슨 맛이었나요?
별로였어요.
라면서 엄청 열심히 씻고 있는?